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나는 여러 가지 써서. 근데 거의 다 손글씨 폰트야. 얘 나 편방 따라하려고 속셈 다 보인다. 아, 나는 지금 실시간 하다가 방구 꼈는데 뻔뻔하게 실시간 하는 버전 편집하고 있어. 응, 잘 다녀와. 뭐라고? 내가 잘못 들었나? 누가 이상한 헛소리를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저 무개념이구나. 남의 편방 따라하면서 뭐 저격? 그리고 나 애초에 그런 버릇을 하려고 한 적 없어. 진짜 의심을 한 번도 안 하네. 네가 눈치를 챘어야지. 암튼 수고하시고요. 차단 반박입니다. 여러분, to say goodbye is hard가 주어, 목적어, 보어 중에 뭐예요? 응? 이거는 작별하기는 어렵던데요? 아, 니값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. 그냥 차단이요. 뭐야? 뭘로? 암튼 징계 시작. 순서는 나, 민준, 가지, 혁신, 소녀, 훈남임. 나는 이 훈남. 아, 몰라. 다 나가. 야! 무명은 맞는데 네가 나보다 적자 적음. 저주거네. 무지개 반사 받아칠 수 없음. 이러면 끝이잖아. 악플 다는 너가 유치해 보여. 그렇게 유치 뻥짝하게 악플 달면 기분 좋나 보네. 이유 유치뻥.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겠다. 악플 달면 자기가 못난 줄 아나? 하나도 안 못난데. 그냥 차단 저격이요.
아니요, 캐럿 아닌데 아이돌 나라에서 추방당해서 전 아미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. 안녕하세요. 캐럿 나라에서 왔어요. 친하게 지내보아요. 너무 쉽죠? 김남준, 김석진, 민윤기, 장우석, 박지민, 김태형, 전정국, BTS. 두 번째 문제는 김석진 님이시고 세 번째는 김치가 맛있어요 입니다. 네, 합격 감사합니다. 아, 몰카구나. 앗, 그, 얏, 군, 윷, 넷, 근데, 저도 걸린 듯. 구라예요. 제가 바이러스 퍼뜨린 사람이거든요. 수고요.